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삼십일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이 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롭게 되리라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아멘. 네, 여러분 한 주 동안도 잘 지내셨죠? 제가 지금요 되게 부끄러워요. 왠지 아세요? 어, 되게 느낌이 이상한데요. 되게 오랜만에 마스크 벗고 설교하니까 뭔가 <laughs> 벌거벗은 것 같은 그런 되게 이상한 느낌이 들어요. <laughs> 예전에는 그 코로나가 한창 심할 때 여기 아무도 없이 저 혼자서 여기에서 막 녹화를 했었거든요. 혼자서 여기에서 아무도 없이 막 영상 방송실에 올라가가지고 제가 녹화 누른 다음에 일로 내려와가지고 막 영상 찍고 다시 올라가서 막 누르고 막 그런 것들을 했었는데, 그때는 그게 되게 어색했었는데 이, 이제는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는 것, 우리가 마스크를 벗고 이렇게 행동하는 것, 생활하는 거가 되게 어색하게 느껴지기도 하네요. 그런데 이 어색함이 참 감사한 어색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다시 코로나 이전으로 조금씩 조금씩 돌아가게 될 것이고, 또 교회에 그동안 멈춰져 있던 사역들과 활동들이 다시 진행이 될 텐데, 그때에 여러분들도 아, 그동안 멈춰 있던 것들을 다시 시작하게 되고 재개하게 되면 뭔가 좀 어색할 수 있을 것 같고 또 뭔가 좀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그 모든 것들을 감사함으로 여기시면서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는 것들에 잘 적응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오늘 본문 말씀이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서 굉장히 많이 듣게 되는 말씀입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여러분은 어떠세요? 여러분은 지금 현재 나의 삶을 되돌아봤을 때, 아, 난 좀 자유로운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아, 이런 분들 혹시 계신가요?
혹시 예전에는 자유롭지 못했는데 내가 예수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 내가 신앙생활을 하고 난 이후에 아, 그때부터 나는 이전과 다르게 자유로운 인생을 살고 있다, 이런 분들은 혹시 계실까요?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을 보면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자, 예수님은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내가 곧 길이고 진리다, 생명이다, 이렇게도 말씀을 하셨죠. 예수님의 말씀은 결국 진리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신다는 그런 말씀인데, 여러분은 예수님을 믿고 또 신앙생활을 하기 시작하면서 와, 난 정말 이전과 다르게 정말 자유하다. 아, 예수님의 말씀이 진짜 진리구나. 아, 예수님이 나를 자유롭게 해주시네. 이런 느낌을 갖고서 신앙생활을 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제가 생각할 때 여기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저를 포함해서 여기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런 경험이 아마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자유롭기는커녕 예전과 다르게 오히려 예전보다 더 많아진, 더 커진 책임과 의무와 더 많은 속박 속에서 신앙생활을 하기 이전보다 오히려 더 부자유해졌다. 오히려 나는 더 속박당하고 억압당하고 뭔가 불편해졌다. 이런 생각이 드는 사람이 아마 더 많을 것 같아요. 그런데 왜 이런 일이 발생을 하는 걸까요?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우리가 자유케 될 것이다, 내가 너희를 자유롭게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왜 예수님을 믿는 우리의 삶은 그 예수님의 말씀과 반대로 더 부자유하고 더 속박당하는 그런 삶, 더 불편하고 더 많은 책임과 의무를 짊어져야 하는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것일까요? 이거는요, 분명 뭔가 잘못되었기 때문 아닐까요? 그래서 우리는 이 시점에서 한 가지 질문을 던져볼 수가 있습니다. 혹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자유랑 우리가 꿈꾸는 그 자유가 다른 것은 아닐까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자유는 무엇인가요? 제가 이 자유를 사전에 찾아봤는데요. 자유란 외부적인 구속이나 무엇에 얽매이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상태다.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어요. 한마디로 말해서 오늘날 우리들이 흔히 생각하는 자유가 내 맘대로, 내 맘대로 사는 삶이 곧 자유로운 삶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먹고 싶을 때 먹고, 쉬고 싶을 때 쉬고, 자고 싶을 때 자고, 놀고 싶을 때 노는 거. 이게 자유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런데요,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이걸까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 모진 고난에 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던 그 이유가 너네 맘대로 놀아라, 너희 맘대로 먹어라, 너희 원할 때 쉬고 너희 자고 싶을 때 자, 이걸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가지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걸까요? 이게 아니라면 도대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고자 하셨던 그 자유는 어떤 것을 의미하는 걸까요? 성경 속에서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한다, 이 예수님의 말씀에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뭐라고 대답했냐면요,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이고 남의 종된 적이 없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해요. 그런데 이 당시에 이 유대인들은요, 로마의 식민지 지배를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또한 유대인들의 역사를 되돌아볼 때 이 사람들은요, 애굽과 앗수르와 바벨론 등등등 아주 많은 나라의 침략을 받았고 또 그 많은 민족들의 종으로 살기도 했었던 그런 민족이에요. 이 말은 곧 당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생각했었던 자유란 최소한 육체적인 자유를 말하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들은 이미 과거에도 육체적인 자유를 억압당했던 적이 있었고 현재에도 로마의 식민지 지배를 받으면서 자유롭게 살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거든요. 그렇다면 유대인들이 생각했었던 자유란 무엇을 말하는 것이었을까요? 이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할 것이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한다 라는 이 예수님의 말씀에 유대인들은요, 우리는 남의 종이 된 적이 없다, 이렇게 반박했는데 그 전에 한마디 말을 덧붙였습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이 말은요, 곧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다. 우리는 죄 아래 있는 것이 아니고 심판 아래 있지 않다. 그래서 우리는 이미 자유하다. 예수님의 말씀에 이렇게 대답을 한 거예요. 사실 유대인들의 이 대답이요, 틀린 말은 아니었어요. 오히려 맞는 말이었어요. 옳은 말이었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자유도 육체적인 자유를 의미하셨던 것이 아니라 죄로부터의 자유, 심판으로부터의 자유를 의미하는 것이었거든요. 다시 말해서 유대인들은 최소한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할 것이다 라는 이 예수님의 말씀에 담겼었던 자유가 무엇을 뜻하는지 알긴 알았다는 거예요. 최소한 이 사람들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자유와 진리가 무엇인지 알았다고요. 그런데 이 사람들한테는 문제가 하나 있었어요. 그것은요, 이 사람들이 자유를 얻는 방법이었습니다.
그들이 우리는 남의 종된 적이 없고 우리는 이미 자유하다고 말했었던 그 근거가 무엇이었냐면요, 바로 율법의 행위였습니다. 이 사람들은요, 율법을 잘 지키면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고 생각했어요. 율법을 잘 따르기만 하면 진리 안에 거하는 인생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율법을 준수하는 것만이 심판을 면하는 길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즉 율법을 잘 지키면 자유를 얻게 된다고 생각을 했고, 실제로 자유를 얻기 위해서 율법만 미친 듯이 주구장창 지키고 살았다고요. 그런데 이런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을 하셨냐면요, 아니, 너희는 아브라함의 자손도 아니고 아브라함의 자손도 아니고 아버지의 집에 거할 수도 없는 죄의 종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즉 예수님께서는 율법의 행위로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도 없고, 율법의 행위로는 심판을 면할 수도 없고, 율법의 행위로는 자유케 될 수도 없다. 이 말씀을 하신 거예요. 이 말씀은요, 오늘날 우리들한테도 해당이 되는 이야기입니다. 율법의 준수로는 결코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가 없어요. 주일 성수를 하고 교사나 임원이나 또 여러 가지 모양으로 봉사를 한다고 하더라도 우리의 그 봉사와 헌신이 우리의 구원을 결코 보장해 줄 수는 없습니다. 또한 우리의 봉사와 그 헌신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보증해 주지도 않아요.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진리 안에 거할 수가 있는 것이고, 또 어떻게 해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자유를 누릴 수가 있게 되는 것일까요? 구약의 창세기를 보면요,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는 사건이 나옵니다. 하나님은요, 이 아담과 하와한테 에덴 동산의 모든 것을 다 허락하셨는데 단 하나, 너희들이 선악과만 따먹지 말아라. 이 선악과를 따먹는 날에는 너희가 정령으로 죽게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데 뱀이 아담과 하와한테 뭐라고 유혹했는지 아시나요? 너희는 절대 죽지 않는다. 오히려 너희들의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과 같이 되고 너희 스스로가 선악을 판단하게 된다. 이렇게 유혹을 합니다. 이 말은요, 너희가 선악과를 먹게 되면 이제 너희는 더 이상 하나님이 필요가 없게 돼. 하나님의 가치관도 필요가 없고 하나님의 가, 가르침도 하나님의 뜻도 하나님의 말씀도 다 필요 없이 너희가 스스로 판단하고 너희가 스스로 생각하고 니들 마음대로 살아라. 너희 마음대로 누구의 간섭도 없이 자유롭게 살아라.
뱀은 아담과 하와를 이렇게 유혹했어요. 그런데 그게 정말 자유였을까요? 아니에요. 하나님은 선악과를 먹으면 죽게 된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실제로 선악과를 먹었던 아담과 하와는 저주를 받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자유의 결과일까요? 아담과 하와는요, 뱀의 유혹에 넘어가서 선악과를 따먹었던 바로 그 순간 동시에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했던 거예요. 마귀의 말에 복종을 한 거죠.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 것은 이꼴 마귀의 말을 듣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진리이신 예수님을 거부했었던 이 유대인들이 스스로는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이렇게 생각했지만 예수님께서는 너희들이 죄의 종이다 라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진리이신 예수님을 거부하는 그 자체가 이미 마귀의 말을 듣는 것과 똑같았거든요. 그렇다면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한다는 예수님의 그 말씀은 결국 무엇을 뜻하는 것일까요? 첫째로 우리가 생각하는 자유처럼 우리 맘대로 살아가는 것은 결코 참된 자유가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우리 마음대로 살아가는 삶은 죄를 범하면서 죄의 종으로 살아가는 삶이고, 이러한 삶의 결과는 결국 하나님의 나라에서 저주를 받고 내쫓김을 당하여서 죽음을 이르게 되는 그런 삶인 것이죠. 둘째로 하나님의 말씀, 즉 하나님의 진리 안에 거하는 것은요, 결코 우리를 속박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오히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고 하나님의 진리 안에 거하는 것이 진정한 참된 자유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의 시선으로 우리의 삶을 바라보면 우리의 삶은 진짜 속박당하는 게 많은 것 같아요. 진짜 불편하고 부자유한 것처럼 보여요. 주일 아침에 일찍부터 일어나서 저녁까지, 낮까지 막 봉사하고 헌신하고 그 피곤함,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위, 살기 위해서 노력하고 희생하고 헌신하는 그 모든 노력들, 하, 정말 크리스천들은 부자유한 삶을 사는구나, 불편한 삶을 사는구나, 속박당한 채 사는구나, 이렇게 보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세상에서는 부자유한 것처럼 보이는 이러한 삶이 역설적으로 참된 자유라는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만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고 하나님께 매여서 살아갈 때 우리는 죽음에 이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너무 말이 안 되는 것 같잖아요. 제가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운동장에서 즐겁게 축구를 하고 있는 축구를 좋아하는 아이들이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축구를 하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축구 공도 필요하고 골대도 필요하고 또 축구를 하는 사람들도 필요하겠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축구의 규칙이 필요합니다. 규칙이 없으면요, 그건 축구가 아니에요. 그냥 공놀이에요. 공은 발로만 차야 하고 손은 골키퍼만 쓸 수 있고 상대편 골대에 공을 집어넣어야 점수를 낼 수 있고 반칙을 하면 안 된다는 규칙이 있어야 축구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여러 가지 규칙 속에서 축구를 하고 있는 그 아이들의 표정이 어떨까요? 썩어 있을까요? 막 누가 억지로 시켜가지고 막 울면서 축구를 하고 있을까요? 아니에요. 그 아이들은 분명히 엄청 즐거운 얼굴로 축구를 하고 있을 거예요. 수많은 규칙이 존재하더라도 그 규칙 안에서 축구를 해야만 함에도 불구하고 이 아이들은 축구를 즐기고 있다고요. 오히려 나는 자유롭게 하고 싶다고 그 모든 규칙을 어기고 손으로 공을 잡고 우리 편 골대에 막 공을, 공을 집어넣는 그런 애가 있으면 그 아이야말로 모든 사람들을 불편하게 하고 축구를 하는 친구들로부터 내쫓김을 당하게 되겠죠. 여기에서 자유를 누리고 있는 아이는 누구일까요? 규칙을 무시하고 자기 마음대로 하는 아이일까요? 아니면 수많은 규칙 속에서 축구를 하고 있는 아이들일까요? 당연히 규칙 속에서 축구를 하고 있는 아이들이 자유를 누리고 있는 겁니다. 이 아이들은요, 축구를 하면서 규칙에 얽매이고 구속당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이 아이들은 규칙 속에서 축구를 하고 있는 것 그 자체가 기쁨이고 이 아이들한테는 자유인 거예요. 오히려 축구를 못하게 하는 것이 부자유인 거죠. 또 다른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우리 잠깐 짧은 영상 하나 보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의 사파리 공원인데요. 차에서 내린 여성을 옆에 갑자기 호랑이가 나타나더니요. 순식간에 물고 사라집니다. 이게 어찌된 일인가 보니까 차 안에서의 말다툼이 화근이었습니다. 남녀가 싸우다가 화가 난 여성이 홧김에 차에서 내렸는데 그새 호랑이가 물고 간 겁니다. 결국 여성은 숨진 채 발견됐고 뒤쫓아간 사람도 크게 다쳤다고 하네요. 남녀 관람객은 왜 하필 사파리 공원에서 싸운 건지, 그리고 왜 하필 차에서 내린 건지 저 모든 상황이 참 안타깝게 느껴집니다.
이 여자는 어땠나요? 사파리로 들어갈 때 모든 규칙에 대해서 숙지를 하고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너무 화가 난 나머지 그 모든 규칙을 무시해버렸어요. 그 규칙이 나를 보호하는 것이고 그 규칙이 있기에 내가 안전하고 편안하게 사파리를 관람할 수가 있는 건데 화가 난다는 이유로 그 모든 규칙을 무시했더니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맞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한빛교회 청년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진리 안에 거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이 진리가 어떻게 보면은 우리를 속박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우리를 불편하게 만드는 것처럼 생각이 되기도 해요. 하지만 이 진리 안에 거할 때, 이 진리 안에 우리가 거할 때에만 우리가 안전할 수 있습니다. 이 진리는요, 하나님의 이 말씀은 우리를 지키는 울타리이기 때문입니다. 이 울타리 안에 거할 때 우리의 안전이 보장될 수가 있어요. 안전이 보장되지 않는 곳에서는 어느 누구도 자유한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안전이 보장, 보장되지가 않고 언제 죽어도 이상하지 않은 그 전쟁 속에서 누가 안전하고 누가 평안하고 누가 자유하고 누가 행복하게 살 수가 있겠습니까? 안전이 보장되지 않는 곳에는 자유도 평안도 행복도 존재하지 않는 법입니다. 그곳에는요, 공포와 불안과 슬픔과 아픔밖에 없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참된 자유와 평안과 행복을 누리기 위해서는 우리의 안전을 지켜주시는, 우리의 울타리가 되어주시는 주님 안에 거해야만 합니다. 주님 안에서만 자유도 평안도 행복도 누릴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처음에는 진리 안에 거하는 것이 어렵고 불편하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축구도 그럴 거예요. 누가 처음부터 완벽하게 축구를 다 잘할 수가 있겠어요? 연습하고 많이 해보고 규칙에 익숙해져야 축구도 잘할 수 있는 것처럼 진리 안에 거하는 연습과 노력과 훈련을 통해서 그 진리 안에 거하는 것이 익숙해지고 자연스러워질 때 우리는 이 땅에서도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참된 자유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말씀 안에서, 진리 안에서, 주님 안에서 구속과 속박이 아니라 참된 자유를 누리며 하루하루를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